퀘스트를 봅시다. 캐피탈 로드시티 서쪽, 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아니데 항구로 이동하세요, 근데? 항구. 항구가 어디야? 여기야? 아, 바로 옆이네. 아, 이거 끝이라고 남은 서브퀘스트 다 하고 가라 그랬죠? 이거 그냥 항구로 바로 갈게요. 이거 아직 튜토리얼인 것 같거든요? 이거 저번에 시청자분이 온라인 차고가 글로 넣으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온라인 차고 뭐지 봅시다. 이거 어떻게, 온라인 차고 어떻게 넣을까? 차고라는게 없는데 모르는 것 특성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보스전 했으니까 한번 씻어야죠. 새로운 지역 가기 전에 분명히 한국 가면 영영 떠날 것처럼 얘기를 했거든요? 스테미나는 많고 전투 중에는 아드레날린 때문에 스테미나가 빨리빨리 찬다니까스테미는덜 달았네요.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거 치고는. 문제는 온라인 차고인데. 샤워부터 이거 온라인 차고는 인터넷 검색해 볼게요. 됐스 원판위에 두고 단말기 가서 차고보안 옵션 아... 단말기로 가야되나보네 이거 한번 더 건너뛰어야되지 아니네 다행이다 몬스터 안먹어도되고 귀찮으니까 일단 나갑시다 UI가 너무 불편해 진짜 이것도 넘기고요 이제 계속 반복되는 컷신에 슬슬 짜증나기 시작했어요. 아시 한판 하고 온거 같은데? 생기. 그렇게 you c o e s a f e 얼굴에 술이 얼마나 큰 거야? m a 기 l 술 주장하고 있는 건가? I put on that bed. There's young men now, baby. 아시 뭔가 흑화할 것 같은데 이제. 그죠? I'll keep you safe. No matter what. 이런 선례가 있어가지고 주인공 보고 너무 그.. 애착을 주지 말라고 했던 게 아닐까요? 제가 뭔가 사고를 쳤나 보네요 차고 얘를? 차량 보관을 했는데, 온라인 보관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뭐지? 차량 보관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 온라인 차고 혹시 PSN 가입해야지 쓸수 있는 거 아니야? 차고에 넣어볼게요. 온라인 차고 검색해봐야 되겠는데? 온라인 차고가 안, 가, 안 가지는데요? 온라인 차고. 글이 없어, 온라인 차고에 대한 내용이. 아, 몰라. 오토바이 또 있겠지. 몰라. 갑시다. 아, 근데 진짜 PSN 가입해야 되는 거면 좀 큰일인데. 근데 아까 전투 조하, 도와줬던 애들은 무슨 기준으로 나오는 걸까요? 바닥에저 깔려있는 저 쟤네 표지판 설치하면 걔, 쟤네들이 템을 주는 건가? 이랬는데, 다시는 오토바이 보기 힘든거 아니야? n catch a Before you do, be aware that you'll have to leave behind any cargo you haven't gotten around to delivering. It'd be a shame to abandon something important though, 아, especially if you are close to finishing a run. My advice, put that stuff in your private locker in Port Not City. Or, if you're feeling responsible, you could just delay your boat trip until you've tied up loose ends. It's your call. 안.. 안될라나 그러면? 짐이 있어서? 수사하면 되니까지 아까 인가 여자야? 어 쟤들은 어떻게 순간 이동을 할수 있는 거지? 이름이 플레자일로. i s 택배 박스에 많이 못있7 주인공이 약이 정도 된다 그랬고 저 여자애가 3 정도 You did business with terrorists? Whoever pays, huh? He wasn't like that back then. So what's your angle? You want to save the world, or you want to fuck it all up like him? I wish I... I just wish things were different, <laughs> right? Here's all right. 근데 민간인 페라 그랬는데 프레자일을 이 안그러고 무슨... 익스프레스라 그랬는데 프레자일 익스프레스를 그냥 익스프레스라 그랬나보네. 저 여자 모델링이 약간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남자 주인공에 비해서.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나? 약간 불쾌한 골짜기가 올랑말랑하는 그런 느낌인데, 확실히 로딩이 진짜 빠르다. 챕터 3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이제 제대로 된 게임이 이제 시작일걸요? 이때까지 튜토리얼 느낌이 많이 나죠. 전투도 끝났고. 마지막 튜토리얼이 거대 촉수 괴물 잡는 건데. 왜 맨날 떨어트리냐 저 사진 I told you before Sam. The past j u s won't let go. Listen, I have something to ask of you. It has to do with that asshole, Hicks. I 진짜 자는 거야? 나는 듣기 싫어서 저런 척 하는 줄 알았더니. 체도숟가리도 말해. 나만 못 하네. It's almost time to go, Sam. 제오르더스. <laughs> I had no idea until you told me. 뭐야? 과거를 보는 건가? no idea that i was alive living is no different from being dead if you're all alone mom. i don't want to go home

Better now. I'll be waiting for you on the beach. Come and find me. We used to play together a lot in this place. You brought me here. I couldn't make the trip on my own. So long as you have a body to return to, you can't come and go as you please. So you can't just come back east through here? Not until you make us whole again, Sam. I'll be waiting for you on the beach. 사진 가져갔다. 샘은 잠에서 깼을 때 사진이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 있는 거 아니야? 100%인데 계속 로딩하고 있어. 여기 제저 있는 자리에 로딩 돌아가고 있거든 여기 여기 나오 로딩 적혀 있어요. 사진이. I don't know how you sleep. Need a pick-me-up? <laughs> 쟤는 저것만 줘. Welcome to Lake n o t City. 다른 지역으로 무많왔습니다기금 어, 없어졌어 역시. 와. n o t h i Let's go. 사실이 아직 이렇게 그래픽이 발전했어도 저렇게 약간 쌩 덩어리 질감, 질감이나 이런 것까지는 진짜 비슷하게 만들어지는데, 사람들 이렇게 약간 기본 천이랑 얼굴 이런 거는 좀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주인공들이 항상 가죽옷을 입고 있거나 철가옷을 입고 있거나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실제 사람 얼굴에서 이렇게 광택이 이렇게 막 나진 않잖아요. 여 옆에 조명 쐬고 있는데도 얼굴이 이렇게 막 반사돼서 반짝거리지는 않는데 확실히 아직까지는 그게 완벽하게 돼있진 않아. 일단 이게 공들 3 개가 목표물이고 뭐다 다 듭시다. 아직까지는 괜찮으니까. 현실된 화물도 있네. 어, 오케이.